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쌤조학 조울입니다. 쌤조학은 통합학적인 관점에서 이십일 세기 우리의 건강과 질병을 어떻게 체계적으로 잘 관리할 것인지에 대하여 여러분과 함께 얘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혈압의 진실은 뭐야? 고혈압의 진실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저혈압의 진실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지금 혈압은 어떤 기준을 갖고 어떤 것이 진실한 것인지에 대하여 여러분과 함께 조금 얘기를 나눠보고 싶, 나눠보고 싶습니다. 여기서 가장 핵심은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질문을 하겠습니다. 고혈압, 혈압이 높다는 것은 고혈압으로 얘기하죠. 고혈압은 고지혈증, 혈전, 중성지방, 저밀도 콜레스테롤, 뭐 그와 같은 동맥경화를 일으키는 원인, 모든 것은 질병의 관점에서 고혈압을 이해를 시키고 있거든요. 누가? 의사가. 그런데 만약에 혈압을 여러분의 뇌의 관점에서 보자는 겁니다. 여러분의 뇌의 관점에서. 음. 여러분이 뇌가 작년까지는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표준 혈압을 유지했는데 올해부터 아니, 혈압을 올렸다는 얘기죠. 그러면 뇌의 입장에서는 혈압을 올려야 될 당위성이 있겠죠. 제가 방금 얘기한 것과 같은 질병으로 인해 가지고 올 수도 있겠죠. 그리고 노화로 인해 가지고도 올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노화. 노화 중에서 가장 큰 노화가 한 테마를 차지하는 것이 혈관이거든요. 혈관 같은 경우에는 오십 대 이후는 모세 혈관 같은 경우는 거진 경화될 수밖에 없거든요. 전 세계 의사들도 다 아는 얘기입니다. 전 세계 의사들. 그러면 대한민국 의사들은 다 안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나이가 들면은 혈압이 올라간다는 것은 의사들이 다 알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표준 혈압이라는 것을 측정해 두고 거기에서 분류를 하고 있죠. 두 번째, 누구든지 기능 저하를 일으키는 장기가 있을 수도 있겠죠. 일시적이든 그렇지 않은 곳은 좀 지속적으로 될 수도 있겠죠. 어, 그랬을 시에는 나의 몸 입장에서는 혈압을 올려야 될 당위성이 있다는 얘기죠. 그럼 혈압을 올려야 되겠죠. 그런데 이것을 의사 입장에서는 전부 다 그걸 병의 관점에서 치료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만약의 경우에 노화에 의해서 아니면 기능 저하에 의해서 일시적으로나 아니면은, 어, 한시적으로 왔을 경우에 만약에 그와 같은 혈압을 높여주지 못하는 것 같으면은 당연히 몸에 이상이 와야 정상이겠죠. 어떤 이상이 영양의 문제가 될 수밖에 없겠죠. 아니면 기능 저하가 올 수밖에 없겠죠. 즉 혈압을 높여줘야만이 갈 수 있다는 얘기죠. 아니면 손발 저림이 올 수밖에 없겠죠. 즉 대사장애, 기능 저하, 그리고 영양실조를 일으킬 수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 스스로가 한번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뭔 얘기냐? 내 몸은 왜 혈압을 높였을까에 대하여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를 해줬으면 참 좋겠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표준 혈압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제가 책에 나와 있는 표준 국어 대사전에 나와 있는 쪽으로 읽어 드릴게요. 어, 건강한 사람의 기준이 되는 혈압의 수치. 보통 자기 나이에 구십을 더한 수를 이루며 건강한 어른의 경우 백십에서 백이십 밀리미터 에이치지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자기 나이에 구십을 더한다는 얘기 꼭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건장한 어른의 경우 백십에서 백이십 밀리미터 에이치지라는 수치도 지금 기억하고 계십시오. 제가 그걸 풀어드려야 되니까. 자, 여기서 자기 나이 기준에 팔, 구십을 더한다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제가 예순여덟이거든요. 그러면 저의 입장에서 구십을 더하는 것 같으면은 백오십팔이 제의 혈압이 아니에요. 왜? 표준 혈압이라고 어디에 나와 있냐? 표준 국어 대사전에 나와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나이별 혈압의 차이는 분명히 있어줘야 되는 거거든요. 우리 국민 중에서 천이백만 정도가 혈압 환자로 구분되고 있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제가 생각할 때는 도무지 받아들일 수가 없는 입장이거든요. 자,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또 다른 기준을 얘기를 해야 되겠네요. 나이의 기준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 대한민국 성인이라면은 십구 세 이상의 남녀이면은 전부 다 성인입니다. 그럼 십구 세 이상이면은 백이십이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표준 혈압 자체가. 그런데 아들이 십구 세, 아버지가 사십구 세, 할아버지가 칠십구 세, 다 성인이니까 표준 혈압은 같아야 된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저한테 물어보려고 하-, 어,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여러분을 하-, 고혈압 환자를 안 만들고 싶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을 하는 거거든요. 저는 도무지 이해가 안 되거든요. 그리고 체중의 관계를 한번 얘기를 할게요. 오십 킬로그램인 사람과 팔십 킬로그램인 사람과 백이십 킬로그램인 사람이 혈압이 같아야 된다. 표준 혈압이. 여러분 그걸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도무지 이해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천구백팔십 년대 대한민국의 표준 혈압은 백오십이었거든요. 그때 더블유에이치오는 백사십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백이십으로 내려왔죠. 음.
이십 세기에 우리도 살았고 지금 이십일 세기도 살아오고 있는데 우리 인간이 뭐가 바뀌어가지고 백오십에서 백이십으로 내려왔죠? 저는 도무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해가 되지를 않거든요. 우리 이십 세기 인간은 눈이 세 개였습니까? 귀가 다섯 개였습니까? 아니죠. 아무도. 저도 이십 세기도 살아왔었고 이십일 세기도 살아오고 있거든요. 이십 세기가 훨씬 사십 몇 년 동안 살았으니까 많이 살았네요. 그런데 왜 우리를 이와 같은 식으로 환자를 만들고 있는지 저는 도무지 이해가 안 되거든요. 이십 세기에 비해서 우리 이십일 세기에 변한 것은 일단 먹는 음식물에서 많이 좀 변했겠죠. 환경적으로도 어느 정도는 변했겠죠. 그런데 그게 우리 표준 혈압을 백오십에서 백이십으로 낮출 만한 당위성이 있습니까? 지금 의사분들 중에서 제 얘기에 대해서 좀 반론을 제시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여나 의사분들 중에서 육십 대라면은 과연 표준 혈압의 규정에 나와 있는 나이에 구십을 더한다면은 육십 대 의사라면은 지금 백오십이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에 대해서 의사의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정확하게 얘기를 좀 해줬으면 참 좋겠거든요. 즉 의사가 백오십이라고 고혈압약을 복용하고 있는지 없는지 제가 역으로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것은 인간은 그렇게 변해야 정상이거든요. 그럼 그분은 이백 살 때까지 고혈압 안 걸리고 살아있다는 전제 조건이 됩니까? 그것도 전혀 아니죠. 자, 혈압을 높였을 경우, 즉 혈압약을 복용했을 경우에 혈압 환자가 백만인 경우와 오백만인 경우와 지금 대한민국이 천이백만 정도쯤 된다고들 합니다. 그러면 누구한테 이익이죠? 의사. 그건 당연하겠죠. 제약회사하고. 누가 손해죠?
우리 의료 소비자인 우리가 부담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아, 우리가 모두 다 부담을 하네요. 아, 그러면은 여기서 조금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겠네요. 모든 경제 행위는 돈 되는 사람 위주로 모든 것이 흘러가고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의료 소비자들에게 고혈압 환자로 만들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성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제가 이제 고혈압약에 대해서 합병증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고혈압약을 크게 제가 한 세 가지 정도만 얘기를 하겠습니다. 음. 동맥경화가 됐을 경우에 혈관을 확장시켜주면은 혈압이 떨어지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혈관 확장제라는 고혈압약을 쓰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 혈액의 양을 줄여버리는 것 같으면은 압이 떨어지겠죠. 물을 빼버리니까. 그렇게 됐을 시에는 이노지를 쓰는 것 같으면은 혈압은 떨어지거든요. 세 번째는 심장기능 저하제라 해서 심장이 쿵닥쿵닥 쿵닥 뛰는 것을 쿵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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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게 하면은 압이 떨어지겠죠. 그러면 당연하겠다, 그죠? 어, 그와 같이 혈압을 낮추는 방법으로 사용했을 경우에는 우리 몸은 그런 고혈압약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 몸은 어떤 식으로 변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 생각을 꼭 해보셔야 되는 거거든요. 어떤 고혈압약을 여러분들이 복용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은 합병증이 어떻게 올 것인지에 대한 것을 꼭 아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강력하게 여러분들에게 권하고 싶은 것은 혈압의 진실을 꼭 여러분들이 알아줬으면 좋겠거든요. 우리 몸은 왜 혈압을 높여야 되는지, 그게 따라서 뭐 고혈압일 수도 있고 저혈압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표준 혈압, 적정 혈압일 수도 있겠죠. 근데 그에 대한 기준을 의사의 기준이 아니라 여러분의 몸의 기준에서 어떻게 선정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겠냐라고 저는 보고 있는 거거든요. 자, 의사들이 가장 즐겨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위기의식을 굉장히 많이 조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 하나 핵심적으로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이 육체 노동을 주로 합니까? 정신 노동을 주로 합니까? 육체 노동을 하고 있을 경우에는 아주 혈압이 높을 경우에 심각하게 일시적으로 올 수 있는 것도 올 수 있겠죠. 즉 일어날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러나 그렇지 않은 경우 정신노동을 하고 있다면 혈압이 그렇게 많이 포기를 뛰지는 않거든요. 그와 같은 데 대해서 중점적으로 생각해 줘야 될 게 뭐냐면은 뇌경색, 뇌출혈, 심근경색 쪽이거든요. 그러니까 노동이라는 게 아주 심각한 운동을 할 경우 그런 문제가 될 수도 있다고 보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나름대로 여러분 스스로가 관리할 수 있는 답을 드리고자 합니다. 혹여나 고혈압으로 약을 복용하고 계시거나 앞으로 고혈압에 걸릴 가능성이 있는 분은 지금부터 매일 구글이나 네이버나 다음에 들어가셔가지고 고혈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약제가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십시오. 고혈압에 대한 것이 아니라 고혈압에 대해서 사용되는 약, 그러니까 고혈압 환자에게 복용시키는 약이 어떤 것이 있는지를 쭉 한 시간 정도만, 한 달만 꼭 공부하십시오. 왜? 한 달 공부하라는 것은 여러분 스스로가 충분히 인식을 하게끔 만들어주는 것이 가장 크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매일 한 시간간 구글이나 네이버나 다음에 들어가셔가지고 고혈압에 대한, 또 고혈압에 사용되는 약에 대한 것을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고혈압을 앓고 계신다면은 내가 복용하는 약이 고혈압 약 중에서 어떤 약인지를 여러분 꼭 알아보셔야 되겠죠? 그럼 거기에는 부작용이라는 것이 쫙 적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약을 지속적으로 복용할 수, 평생 복용하라고 하니까 지속적으로 복용한다면은 여러분은 그와 같은 합병증을 앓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은 여러분 그와 같은 합병증을 앓을 것인지 말 것인지 스스로 판단해 보십시오. 방법은 엄청 많습니다. 제가 나머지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데 오늘은 아, <laughs> 이 정도로 하면서 다시 마무리를 지우고 싶습니다. 음. 고혈압이 아니라 혈압의 진실은 뭐야? 내 몸은 왜 혈압을 올렸나? 올렸지? 이유가 있겠죠. 그것이 일반적으로 의사들이 얘기하는 혈전, 고지혈증, 또 중성지방, 뭐 엘디엘에 의한 것이 아니라 내 몸이 노화로 인해서 그와 같은 식으로 혈압을 올릴 뇌 입장에서는 당위성이 있은 거 아니야? 아니면 젊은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아, 내 몸에 대한 어떤 장기의 기능 저하로 인해 가지고 뇌의 입장에서 혈압을 올려야 될 당위성이 있는 거 아니야? 지금 백이십을 기준으로 한다면은 이십 대의 이십팔 퍼센트, 삼십 대가 삼십삼 퍼센트가 고혈압이거든요. 그러면은 이십 대, 삼십 대를 고혈압 환자로 만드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건 제가 생각할 때는 어떻게 보는 것 같으면은 큰 제약을 짓는 거하고 다르지 않지 않냐 하는 생각도 저는 많이 들거든요. 만약에 제 논리가 합리적이라면은 이와 같은 식으로 약을 복용시키는 것은 제약을 갖다가 부르는 거하고 똑같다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문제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을 해줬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제 강의가 여러분 건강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합니다.